안녕하세요, 이탄입니다. 네, 지금 운동을 끝나고 집에 왔는데 이제 열도 좀 식힐 겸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거는 입영이고, 입영을 한번 뽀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먼저 이론적으로 설명드리고 그 다음 발 모양이라던가 그런 것들 하나씩 이제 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처음으로는 입영이 어떤 거냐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 평영킥을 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평영킥을 하나씩 하나씩 찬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데 평영킥이랑 조금 다른 점은 평영킥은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내 무릎의 넓이를 조금 좁히는 편이죠. 그런데 입영은 무릎의 넓이를 벌려서, 그리고 뭐 무릎을 조금 더 내 몸 쪽으로 올려서 발차기를 차는 편이에요. 왜냐면 우리는 몸이 이제 잘 뜨는 포지션을 위치를 하려면 면적이 넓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좁게 차다 보면은 내가 조금 더 큰 힘을 내야 되고 어, 잘 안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면적을 넓게, 예를 들면 뭐 이런 책이 있다라고 치면 이런 책을 요렇게 띄워 놓으면 잘 뜨겠죠, 물에. 그런데 이 책을 똑같이 요렇게 세워 놓으면 이만큼 많이 깔아앉을 거예요. 면적이 좁기 때문에. 그래서 내 물에 닿아 있는, 수면에 닿아 있는 면적이 넓으면 우리 몸은 조금 더 잘 뜨기 때문에 내 다리도 조금 더 넓게 벌려서 면적을 넓게 만들면 조금 더 잘 뜰 수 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입영킥을 찰 때 넓게 벌리고, 그리고 이제 회전을 하면서 리커버리를 할 때에도 어, 넓게 벌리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입영킥을 찰 때는 평영킥이랑 조금 다르게 넓게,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찬다. 이게 약간 기본이고요. 그리고 입영킥을 잘 안 되는 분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연습을 많이 안 해봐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동작을 정확하게 구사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동작을 수행을 해야 되잖아요. 뭐 복싱이든 아니면 뭐 주짓수든 무슨 운동이든 내가 처음 하는 동작은 조금 어색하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계속하면서 우리의 뇌가, 신경계가 그걸에서 적응을 하면서 그 맵을 그리기 시작해요. 그런데 처음에 할 때는 맵이 흐리게 그려졌다면 그것을 계속 반복할수록 그 맵이 점점 선명해지고 정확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동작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동작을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면서 그 맵을 먼저 만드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어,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동작 움직이셔야 되고, 어떻게 동작을 반복해야 될지는 제가 조금 있다가 이제 내 다리를 찍어서, 처음에 발차기를 찰 때는 내 동작은 물속에서 보고 실시하거나 아니면 육상에서 천천히 내 몸의 움직임을 느껴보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동작을 정확하게 실시해 주는 게 좋습니다.
먼저 하나 다리를 올리고, 그리고 이제 얘를 내 대퇴골을 내회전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안쪽으로 말아줘야 돼요. 그런데 내회전이 어떤 거냐면 여기서 요렇게 몸이 안쪽으로 이렇게 다리가 요렇게 말리는 거. 여기서 이게 가동 범위가 안 나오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자 보세요. 이거를 오케이씨라고 하고 요렇게 땅에 닿는 거를 씨케이씨 운동이라고 하는데, 오케이씨로 했을 때 내회전을 하면 이 발이 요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이 동작이 잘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씨케이씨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이것도 내회전이지만 발을 땅에 닿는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안쪽으로 가는 것도 내회전이에요. 둘 다 똑같은 내회전이고, 이걸 두 개를 같이 활용하면 내가 조금 더 가동 범위가 넓어집니다. 그래서 동작을 진행할 때 물에, 물에 떠 있다라고 칠게요. 그때 이제 무릎은 어느 정도 내 몸까지 자리에 앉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의자에 앉듯이. 의자에 앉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 내 무릎을 아래로 내리고 내 발도 같이 내회전을 만들어주면 조금 더 가동 범위가 늘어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발목 스냅을 이용해서, 강하게 스냅을 이용해서 발목을 스냅 움직여 주시고, 다시 돌아오고 스냅, 다시 돌아오고 스냅, 다시 돌아오고 스냅. 이거를 이제 연달아서 하면, 반대쪽 다리도 연달아서 하면 누운 상태에서 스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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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냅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입영 발차기는 어쨌든 내 발바닥의 면적과 그리고 내 종아리와 이제 정강이 부분 있죠? 내 다리 아랫부분, 여기에 면적으로 물을 밀어내는 거다 보니까 이거를 너무 강하게 밀어내기보다는 내가 몸에 뜰 정도만 밀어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얘를 무릎을, 무릎을 완전히 피면서까지 이렇게 찰 필요는 없고, 내가 어느 정도 접혀 있는 상태에서 치고 다시 돌리고 치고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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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입영킥 혼자서 연습하는 법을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 어, sculling을 하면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sculling을 하는 게 힘들면 레일을 잡고 물속에서 내 다리를 보면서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물속에서 내 다리를 보면서 발차기 연습을 하다가, 혹은 sculling을 하면서 발차기 연습을 해보고, 거기서 이제 머리 들어보면서 무게 추가하고, 그리고 손 하나씩 들어서 무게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많이 차다가 보면 내가 언제 임팩트를 줘야 될지 언제 힘을 빼야 될지 그게 감이 잡힙니다. 많이 차면. 우리가 군대에서는 막 앉혀놓고 이거를 이렇게 연습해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군대에서는 입영킥 못하는 친구들도 많았는데 그냥 물에 띄워놓고 간단하게만 진짜 가르쳐주고 그냥 물에 띄워놓고 계속 시킵니다. 계속 시키다가 보면 이제 내가 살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어 하나씩 하나씩 해볼까 하다가 어떻게 하나씩 하나씩 해서 살아남게 되는 거죠. 그렇게 사실은 살아남는 사람들만 수료하는 겁니다. 음. 어쨌든 많이 하다가 보면은 다 잘하게 돼요. 그러니까 lifeguard 교육을 받을 때에도 실제로 그냥 물에서 많이 있으면 알아서 몸이 적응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시간을 너무 어, 단기간에 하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멀리 바라보고 연습 충분히 하시고 이제 동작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나는 왜 안 될까라는 생각이 아니라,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